누나 방송하면서 포기할 것도 많지만 그래도 놓치고 싶지 않은 것들은요? 음, 놓치고 싶지 않은 거? 방송을 하면서? 음, 놓치고 싶지 않은 거? 아니지, 방송은 언니랑 셀가족분들을 선택한다는 뜻이고 그 외적으로 놓치고 싶지 않다는 게 있냐는 뜻 아니야, 언니? 음. 방송은 모든 통합이잖아. 언니도 셀가족도 셀링도 찰리도 요리방송도 정모도 다 함께 아니야? 방송 전체가 그거 아니야? 아닌가? 그치, 다 함께 해야지. 통합. 음, 잃고 싶지 않아서 가족과 친구도 다 방송으로 만들어 버렸나봐요. 헐. 아예. 내가 사랑하는 걸로 바꿨어. 헐. 음. Good idea. 음. 나이스. 맞아. 셀링이랑도 맨날 소통이 그게 없었거든. 같이 사는데도 솔직히 말해서 별로 우리 밥 먹으러 나간 게 두 번밖에 안 돼요. 같이 살면서 일 년 동안. 엄청 심각하죠. 공부할 때 빼고는 아예, 아예 소통 자체가 거의 없었단 말이야. 맨날 방송하고 이러니까 셀링이랑 거의 말도 많이 안 하고 했었어요. 되게 예민한 시기기도 했는데, 근데 이제 방송하면서 저희가 좀 치고받고 싸우기도 하는데 그만큼 소통도 되게 많이 해요. 근데 뭐든지 싸우고 화내고 감정이 상하고 이런 건 소통이 있어야 먼저 박수가 쳐져야 되는 거니까 저는 싸우고 이런 거에 대해서는 안 좋게 생각하진 않거든요. 대신 풀어야 되지. 풀어야 좋은 거지. 그래서 동생하고도 방송을 함께 하면서 되게 이야기를 되게 많이 하게 되고 함께, 함께 수다를 떨 만한 주제가 있어. 막, 야, 두바님 왜 니한테만 카톡해? 이러면서 <laughs> 언니 이러면서 주주님은 왜 나한테 카톡 답장 안 하고 언니한테만 해? 이러면서 이런 식으로 대화의 주제가 생겼어요. 아, 쭈쭈 졸라 짜증나 언니 이러면서 아, 좀 참아. 아, 테크 진짜 싫어. 아, 좀 참아. <laughs> 이런 식으로 저희에게 대화의 주제가 생겼습니다, 여러분들. 음, 동생이야, 셀. <laughs> 동생 가출했어, 올 거야. 내가 셀리고 동생이 셀링이야. 이런 식으로 이게 거론되나요? 어? 몰라, 이런 거 있어. 아, 날 더 좋아하나? 이러면서 셀링아 널 싫어하나 봐. 막 이런 식으로 내가 자꾸 이간질해. 정희 언니는 널 별로 안 좋아해, 셀링아. 정희 언니 나 좋아하는데? 너 별로인데 너 별로 안 좋아해. 아니야, 정희 언니가 나 좋아해. 절대 아닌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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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안 좋아하는데? 너 안 좋아하는데? 너 안 좋아하는데? <laughs> 정신 차려. 너 좋아하는 거 아니야. 나 좋아하는 거야. <laughs>